배우분들 입장해 주세요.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송강호입니다. 예. 아, 정말 너무 반갑고 지난 삼 년 동안 어, 팬데믹 때문에 우리 극장에서 이렇게 인사도 못 드리고 또 소개도 못하고 여러분들 만나 뵙지 못했는데, 아, 드디어 여러분들께 이렇게 인사드리는 날이 예, 왔습니다. 너무 어, 가슴 예, 설레고 예, 벅차오릅니다. 저 말하는가요? <laughs> 예, 감사합니다. 음, 아이, 갑자기 할 말을 잊어버렸네. <laughs> 에, 우리 브로커가 사실은 어, 그, 저 오전에 백만 돌파했다고 기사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 백만 돌파는, 예, 감사합니다. 사실 뭐 대형 그, 어, 블록버스터의 천만, 이천만보다 더 가치 있고 더 소중한, 에, 숫자가 아닌가. 여러분들이 바로 여러분들이 그 걸음걸음이 만들어 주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브로커뿐만이 아니라 한국 영화가, 아, 이게 그냥 이런 영화밖에 없구나가 아니라, 어, 이런 영화도 있고 저런 영화도 있고 이런 느낌도 있고 저런 느낌도 있고 이렇게 풍성하게 만들어주고 다양하게 만들어 주셔가지고, 어, 진짜 전 세계 어디 가서든, 어, 자긍심도 생기고, 어, 정말 문화 대국으로서 발돋움을 하게끔 한 가장 큰 원인은 여러분들이 이렇게 자리를 차지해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오늘 또, 또 다른 느낌, 예, 예, 브로커라는 영화를 통해서, 아, 나도 내가 이렇게 살아가는데 이런 느낌도 있구나, 아, 이런 생각도 할 수 있구나, 이런 좀 소중하고 좀 오랫동안, 에, 가슴에 기억에 남는 그런 영화로 자리 잡았으면 좋겠습니다. 어, 다시 한번 좋은 시간 되시고 대단히 감사합니다. 예.
네, 안녕하세요. 브로커에서 소영역 맡았던 아이유 이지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의 마지막 무대 인사입니다. 근데 어, 아, 저희는 이제 아침부터 계속 무대 인사를 했는데 마지막 관에서 또 이렇게까지 <laughs> 크게 환영해 주시고 막 사진도 많이 찍어주시고 플랜카드도 많이 보여서 아주 든든하게 충전해서 퇴근을 저희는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마지막 관까지 어, 함께 응원해 주시고 계속 저희와 거의 동행해 주신 팬분들께도 너무 감사드리고 또 오늘 이 자리에서 처음으로 영화 관람하시는 관객분들도 계실 텐데 모쪼록 좋은 마음속에 들어오는 영화가 됐으면 좋겠고요. 어, 영화 재밌게 보시고 가시는 길에 맛있는 저녁도 하시고 어, 어느 때보다 조금 더 좋은 주말 보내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주영입니다. 네, 또 아침부터 시간이 어떻게 가는 줄 모르게 이렇게 마지막 관까지 왔습니다. 멘트를 쥐어짜고 쥐어짜고 이제 또 무슨 얘기를 또 할까 막 이렇게 고민을 하다 보니 하루가 또 다 갔는데요. 지은 씨랑은 아, 우리가 뭐 만담이라도 해야 되나 뭐, 뭐 노래라도 해야 되나 막 이런 고민. 이러지 마세요, 이러지 마세요. 네. 근데 저희가 내일 무대 인사 또, 또 내일이 지나고 나면은 또 저희가 또 무대 인사가 또 있을지 없을지 모르기 때문에 또 혹시 내일 어, 저희가 또 한번 고민을 해보겠습니다. <laughs> 저도 갑자기 할 말을 잃어버렸어요, 선배님. 네, 아무튼간에 이렇게 또 극장 꽉 메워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저희 또 주실 거 있으시면은 또 저희 나갈 때 이렇게 건네주시면 다 받아가겠습니다. 네, 너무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강동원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유, 감사합니다. 아니, 진짜, 네, 관객분들 이렇게 만나니까 진짜 너무너무 반갑고요. 어, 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지난, 네, 그래도 한국은 영화 촬영을 멈추지 않고 꾸준히 계속 했었기 때문에 어, 계속 극장 개봉을 조금씩 해왔지만, 어, 그래도 이렇게 진짜 관객분들을 제대로 만나면서 개봉하는 건 너무 오랜만이잖아요. 그래서 너무너무 반갑고 또 극장 찾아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네, 정말 앞으로 또 영화 찍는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좋은 주말 보내시고, 네, 영화 재밌게 보세요. 감사합니다.
네, 저희 영화 선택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 무대인사 많이 찾아주셔서 감사드리고 이 힘으로 내일 또 무대인사 잘 하겠습니다. 영화, 재, 영화 재밌게 보십시오. 저희 물러가겠습니다. 차렷 인사 고맙습니다.